자, 오늘 채취한 봄나물들입니다. 요거이 엄나무순, 요거이 두릅, 고사리. 아, 보기만 해도 침이 꼴깍꼴깍 넘어가죠. 와. 근데 제가 이건 사진 찍으려고 이렇게 해놓은 거고 더 있어요, 이만큼. 자, 지금 시즌입니다. 침만 흘리지 말고 오세요. 와, 이게 엄나무 순입니다. 봄 하면 이제 나무 순들이 많이 올라오죠. 3대 순을 친다면은 이 엄나무 순, 두릅, 그 다음에 오갈피 뭐 이렇게 치는데, 요런 걸 한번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이 엄나무 순을 따는데 주의할 점, 가시가 이렇게 많아. 이거 딸 때는 코팅 장갑을 끼고 해야 됩니다. 자, 시범조교 한번 따주세요. 자, 이렇게 톡. 야, 요 소리, 톡 소리. 똑. 야, 예. 자, 여기 또 하나, 저기도 하나. 자, 지금 이제 요렇게럼 진열해 놨어요. 아, 잘 안 보이네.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즘에는 엄나무를 이렇게 재배를 많이 합니다. 산속에다가. 지금도 엄나무 밭에 왔는데 이제 막 올라오기 시작했어요. 요거 한번 채취하는 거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와, 이렇게 똑 따면은 아주 기분도 좋죠. 이건 따먹는 게 아니야. 아무거나 따먹으면 어떡해. <laughs> 야, 이거 재밌죠? 엄나무 순이 어디에 좋냐고요? 아니, 찾아보세요. 내 그냥 아는 거는 뭐 통증 완화에 좋고 일반적으로 당뇨에 좋다 그러잖아요. 두릅이나 뭐 이런 것들. 이렇게 따는 거야. 나도 하나 따볼까요? 맨손으로 따면 안 되는데, 그래서 가시에 찔리면 이렇게 따는 겁니다. 멋있죠?
두릅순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. 와, 대단하죠. 요거 채취할 때는 얘네들이 이렇게 가시가 있잖아요. 가시. 그래서 이렇게 코팅된 장갑을 끼고 여기에 톡, 이 소리가 나게끔 따주는 겁니다. 아직 조금 이른 감이 있는데 한번 하나 더 따볼까요? <laughs> 멋있어. 자, 여기 눈앞에 또 하나 있네. 이것도 당뇨에 좋다고 하죠. 자, 3개 땄고 하나만 더. 가시에 찔렸다. 4개. 4개 땄어요. 자, 다음에는 제가 이 두릅이 어떻게 성장하느냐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. 햇빛이 역광이라 <laughs> 자리를 잘못 잡았어. 이렇게 그 나무들이 군락을 이루면서 되게 뿌리로 번식을 해요, 얘들이. 그렇기 때문에 한 군데 이렇게 뭉쳐서 나. 두릅 나는 데는 이렇게 다 아시죠? 지금 이거는 너무 커버렸어. 그래서 따기가 힘들어. 근데 이런 식으로 뿌리로 번식합니다. 삽목을 하면 잘 안 되더라고요. 가장 좋은 게 뿌리를 한 15cm 정도 눈 하나 남기고 잘라서 쭉 심으면은 됩니다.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. 두릅을 언제 채취하는 것이 좋으냐? 지금 요거가 아주 딱 좋죠. 여기 딱 끊으면 되는데, 이거나 요거는 이제 좀 너무 셌어. 한 템포 어제 정도 땄어야 되는데, 자, 보세요. 여기서 보면은 저것들은 저렇게 막 올라왔어. 너무 늦었어. 자, 지금 저렇게 될 때까지 냅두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그 뭐든지 때가 있다고 하잖아요. 제때에 채취를 해야 돼요. 때가 중요합니다. 난 내 몸에 때가 많은 사람이야. <laughs> 자, 우리 봄나물들 참 지금 지천으로 널리고 있는데 보시기만 하세요. 그리고 침만 흘리시면 됩니다. 자, 지금 보니까 고사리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. 고사리 채취 한번 해볼까요? 이렇게. 오, 고사리. 지난 겨울에 나 보려고 많이 기다렸지. 오, 나의 고사리. 오, 여기 또 있어. <laughs> 고사리. 이거는 뭐 장갑 안 껴도 잘 채취할 수가 있어요. 이야, 고사리. 예. 반갑다. 반가워. 몇 개만 더 따봐야지. 자, 고사리까지. 자, 벌써 이만큼 채취했습니다. 이건 땅두릅이죠. 얘들도 지금 막 이렇게 땅을 뚫고 와, 올라와서 만세를 부르고 있습니다. 자, 보세요. 땅두릅 만세! <laughs> 제가 이거 캐다 심는 거 영상 올린 거 보셨죠? 독활이라고 하는 거. 독하긴 뭐가 독해? 밥맛 있지. 이렇게 땅을 뚫고 올라오고 있습니다.